뛰어올라 날려 헬리스키 언제나 우린 처음이죠. 닌자 닌자 come 승리의 닌자 닌자 come come on 승리의 뛰어올라 날려 헬리스키.
데오레사!
겨우 이 정도 실력으로 날 없애려고 어림없다, 클라우즈!
실망하긴 일러. 아직 안 보여준 게 더 많으니까. 콘사샤르크샤샤
저주의 땅을 소환하는 거냐? 제정신이야?
오콤바타시죠. 넌 아나콘드라의 장군들을 저주의 땅에 보냈지. 어서 들어가. 그들이 널 반겨줄 것이다.
나랑 직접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나 보군. 비겁하게 남의 손을 빌리다니.
그래 맞아. 나이를 먹더니 눈치가 빨라졌군, 가마돈. 여기서 널 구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어. 그만하고 운명을 받아들여, 가마돈 선생. 그리고 인정해. 이 대결의 승자는 나야. 그러니까 그 잘난 친구도 나한테 넘겨. 이제 난 클라우즈 선생이다.
안심하긴 아직 일러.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니까.
이 멍청아, 이러다 우리 둘 다 끌려 들어간다고.
아니, 너 혼자 가는 거야. 아, 이래서 마법은 질색이라니까.
내 눈엔 보여. 내 앞에 있다고!
무서워할 거 없다니까. 너도 드래곤이 있었잖아.
그래도 무섭단 말이야. 게다가 난 과거에 대한 기억이 하나도 없어.
네가 누구였는지 기억을 되살려봐. 넌 화이트 닌자였어.
난 진짜 화이트 닌자가 아니야. 단지 복사본일 뿐이지. 난 겁이 나.
넌 얼음을 다루는 닌자였어.
얼음 기술을 써도 녀석이 그대로인데?
그건 실제가 아니라 환상이니까. 네가 상상한 거라고. 눈을 감아봐. 눈을 감으면 무서운 게 전부 사라질 거야.
아, 소리가 들려.
무슨 소리가 들려?
난 화이트 닌자가 아니다. 난 화이트 닌자가 아니다.
그럼 넌 누군데?
나는 티타늄 닌자야. 그래, 난 티타늄 닌자야. 그리고 넌 진짜가 아니야.
그래, 이제 불안 지수가 내려가고 있어. 대신 원소 활성화 지수는 반대로 올라가고 있는데, 잔, 드디어 모든 능력이 활성화됐어.
난 이제 티타늄 닌자야!
아직도 젠을 못 찾은 거야?
그래, 놓쳤어. 하지만 꼭 찾을 거야. 자넨 아직이야?
금속인간 말이냐? 난 못 봤는데.
아빠!
스카일라가 안 보이는구나. 카이도 없고.
지금 돌아오고 있대요.
아빠 왜 그러세요?
나도 모르겠다.
아빠 문신이...
몸이 이상해. 뭔가 달라지고 있어.
트레이옥스 킬리 넵타이 이크 모조 글룹?
글룹이 아니라 글랍이야.
마스터, 클라우즈가 읽어야 하지 않을까요?
상관없다. 걘 여기 없잖아. 계속 읽어.
예, 그러죠. 그럼 트레이옥스 킬리
오, 효과가 있어. 효과가 있어. 주문을 끝까지 읽어.
예, 근데
베이, 도노, 클랍투, 바르, 나토.
카이, 오지 마!
정신 차려, 스카일라! 포기하지 마!
안 되겠어!
드디어 최강의 전사로 다시 태어났군. 이제 닌자고는 나의 것이다. <laughs>
주문이 완성된 거야. 아나콘드라의 문신을 가진 자는 전부 변할 거야. 그렇게 되면
아빠!
걱정하지 마라. 난 언제나 네 편이니까.
녀석들을 붙잡아! 이 녀석들 왜 이렇게 세?
야! 게다가 엄청 빨라.
수적으로 우리가 불리해. 후퇴! 다들 성 안으로 들어가라.
여러분, 안으로 들어가요!
서둘러! 얼른 안으로 들어가!
뒤를 조심해!
가요!
여기 뱀이 있어!
아니야, 제이형! 우리 아빠야.
전에는 팔이 4개였다가 드래곤이 되더니 이번엔 또 뭐예요? 제발 평범하게 살자고요.
그만 떠들고 좀 도와줘!
세상에 어떡하냐? 너 꼬리가 생겼어. <laughs>
웃기는 그러는 넌 어떻고 네 송곳니 엄청 커.
가만 보니까 우리 전보다 더 멋져졌어.
전보다 더 멋져졌어. <laughs>
더 못생겨졌거든?
이런 불꽃으로 어쩌냐고. 난 이제 아나콘드라이야. 이 정도는 끄떡도 없다고. 야!
당장 여기서 나가야 돼.
그래, 나가자.
어떡하죠? 쟤들 우리가 쫓아갈까요? 뭐하라. 저 녀석들은 이제 필요 없다. 드디어 때가 됐어. 우린 이 섬을 떠난다.
이 녀석들아, 노크 좀 그만해. 그런다고 우리가 열어줄 것 같냐?
간 거 아니야?
안 돼! 함정일 수도 있어.
이깟 섬은 너희끼리 나로 가져라. 우린 지금부터 닌자고를 접수하러 갈 거니까.
다 가져가잖아.
뭐야! 이건 진짜 너무하잖아. 우리가 만든 볼더 블래스터에다 콘드라이드 콥터까지 다 가져가면 어떡해!
완전 망했어.
닌자고에 있는 가족들은 어떡하지?
배라도 그냥 남겨뒀으면 섬에서 나갈 수 있는데 누가 배를 빠뜨리자고 한 거야?
네 아빠 말이 맞아, 로이드. 우리가 너무 자만했나 봐. 방심했다가 이렇게 당한 거야.
아, 다들 왜 내 말엔 대꾸를 안 해? 그래, 아직 상황
내가 갈게. 혼자서 저 군대를 상대하겠다고?
어쩔 거야?
지금 이 섬에서 나갈 수 있는 건 나밖에 없어.
꼭 그렇지도 않을걸?
우와, 쟤도 이제 드래곤을 키우나 봐.
야, 짠! 도대체 어떻게 드래곤을 불러낸 거야? 비법이 있으면 우리한테도 알려줘.
두려움을 이겨냈어. 처음엔 내 앞에 두려운 존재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만든 환상이더라고. 깨닫고 나니까 강한 힘이 생겼어. 바로 드래곤 에너지야.
멋지다!
그래, 맞아. 이건 우리 모두 다 갖고 있는 힘이야. 이 힘을 찾고 싶으면 제일 먼저 두려움을 이겨내야 돼. 흩어지지 않고 하나로 뭉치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어!
에너지!
번개!
강철!
속도! 생각!
자연!
중력! 예! 칼로프도 드래곤이 생겨서 아주 기쁘다. 좋아, 좋아.
과거의 전쟁이 다시 시작됐다. 모두 힘을 합치면 승리는 우리 것이야.
첸이 항상 이런 말을 했지. 최후의 승자는 하나라고. 그래, 우리가 그 승자야!
이봐, 누구 없어? 나야 나, 제이콥! 소리의 마스터 제이콥! 왜 기억 안 나? 전에 뱀한테 끌려갔잖아. 거기서 밥 주는 일을 했는데 얘가 뭔 일인지 더 이상 안 먹네. 나 이제 어떡해?